택배 상자 속에 어머니. 시 박상률, 낭송 정다운. 서울 관악구 신림 2동. 소리나는 대로 꼬불꼬불 적힌 아들네 주소. 칠순 어머니 글씨다. 용케도 택배 상자는 꼬불꼬불 옆길로 새지 않고 남도 그 먼 데서 하루 만에 서울 아들 집을 찾아왔다. 아이쿠 어머니! 그물처럼 단단히 노끈을 엮어놓은 상자를 보자 내 입에서 나도 모르게 터져나온 곡소리. 어머니, 어쩌자고 이렇게 단단히 묶어놨소? 차마 칼로 싹둑 자를 수 없어 노끈 매듭 하나하나를 손톱으로 까다시피 해서 풀었다. 70평생을 단 하루도 허투루 살지 않고 단단히 묶으며 살아낸 어머니. 마치 스스로 당신의 간을 미리 이토록 단단히 묶어놓은 것만 같다. 나는 어머니 가지 마시라고 매듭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풀어버렸다. 상자 뚜껑을 열자 양파 한 자루, 감자 몇 알, 마늘 몇 쪽, 제사떡 몇 덩이, 풋콩 몇 주먹이 들어있다. 아니, 어머니의 목숨들이 들어있다. 아, 그리고 두 옵짜리 소주병에 담긴 참기름 한 병. 입맛 없을 땐 고추장에 밥 비벼 참기름 몇 방울 쳐서라도 끼니 거르지 말라는 어머니의 마음. 아들은 어머니 무덤 앞에 엎드려 끝내 울고 말았다.